할렐루야. 오늘도 주님 안에서 평안하시고 성령 충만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드립니다. 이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저 사람은 100가지 중에 99가지는 굉장히 잘하고 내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가 문제야. 저 한 가지 때문에 저 사람은 틀렸어. 이런 말을 하더라고요. 저 한 가지 때문에 그동안 잘해놓았던 99가지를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렇게 사람들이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한 가지 잘못된 것이 엄청나게 부각이 되다 보니까 그것이 너무 거슬리다 보니까 앞에 잘해놓았던 99가지의 일들을 소용없게 만드는 그런 일들이라는 것이죠. 다 잘했는데 그거 하나 때문에 어쩌면 잘못한 것 하나로 마음을 빼앗기고 분노와 슬픔이 차올랐다라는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으십니까? 오늘 요한계시록 2장 1절부터 7절까지 말씀을 우리가 함께 보았습니다. 이 <laughs> 에베소 교회를 말하려고 하다가 에베소서가 나왔는데 요한계시록 2장 1절에서 7절은 에베소 교회에 관한 교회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2절과 3절에 보니까 예수님의 에베소 교회를 잘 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에베소 교회 무엇을 잘 아시는지 말씀하고 있는데 그것은 교회의 행위와 수고와 인내, 그리고 예수님의 이름을 위하여 참고 견디었던 그 믿음, 그리고 그들이 게으르지 않다라는 것을 예수님이 안다, 그것을 기억해주고 계십니다. 당시 로마 황제 도미티아누스가 다스리는 황제 외에는 신이 없었는데 이 황제를 배격하고 참된 신, 유일한 신인 예수 그리스도만을 위한 행동을 에베소 교회가 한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기억하고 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잘했어. 이 한마디가 얼마나 사람을 힘있게 하는지 모릅니다. 저도 잘했어 이야기를 들으면 너무 힘이 나고 너무 좋고 정말 듣고 싶은 소리 중에 하나가 잘했어 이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이 말을 잘 안 해줘요. <laughs> 그런데 주님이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열심히 잘한 것을 기억하고 있다라고 말합니다. 제가 사무엘상 1장 설교를 하면서 한나 이야기를 드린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 한나가 부르짖은 기도를 들으셨다. 그리고 기억하셨다. 그 얘기를 해요. 하나님이 기억하신 그 기도로 인하여서 결국은 하나님은 역사를 이루셨고 그리스도가 오시는 그 길까지 마련하셨다라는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즉 우리가 기억할 것은 하나님이 기억하신다라는 것에는 놀라운 일이 있다라는 것을 꼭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이처럼 저도 오늘 아침에 함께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와 삶, 중심, 마음 이 모든 것을 기억해 주시고 잘했다 칭찬하시는 그런 은혜가 저 여러분 모두에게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잘했다고 칭찬받는 에베소 교회도 하나님께 책망받았다라는 말을 4절에 하고 있어요. 처음 시작부터 책망부터 이야기하지 않고 잘하고 칭찬받을 일을 먼저 앞세우고 그 뒤에 책망받을 이야기를 들을 때 어쩌면 아, 그래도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할 것 같아요. 그 하나님의 그 사람을 향한 계획이 있는 것 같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책망받았다라는 4절의 말씀을 보면서 왜 어떤 이유로 책망을 받았는지 이야기를 보니까 처음 사랑을 내버렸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처음 사랑이라는 것이 어떤 사랑일까요? 처음 사랑. 여러분들은 살면서 처음 사랑 경험하시고 그 처음 사랑 기억이 나십니까? 우리가 생각할 때 처음 사랑하면은 두 가지를 크게 떠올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사람에게 주신 율법 그 계명 두 가지가 뭐죠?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죠. 그런데 학자들도 이 처음 사랑이 무엇인지, 하나님과의 그 첫사랑인지 아니면 에베소 교회 안에 있는 성도들 간의 사랑인지 그런 논쟁을 많이 했다고 하는데, 설득이 가는 것은 요한복음이나 요한 1, 2, 3서, 요한계시록 이 쓴 사도 요한은 이 사람에게 좀 집중을 하였습니다. 사도 요한은 새 계명을 받은 자로서 서로 사랑하라고 하는 그 글들을 요한복음에도 요한 1, 2, 3 서신에도 그리고 이 계시록에도 스며들었다라는 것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 사랑이라고 하는 것은 에베소 교회 안에 성도들이 서로 사랑하는 것을 잃어버렸다라고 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시대적으로 말세를 살아가고 있지 않겠습니까? 예수님이 초림하셨고 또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 사이 시간을 우리가 말세라고 이야기를 드렸잖아요. 근데 이 말세를 살아가면서 예수님도 말세에 일어난 일들에 대해서 마태복음 24장 25절에도 낱낱하게 설교한 내용들을 보면은 마태복음 24장 10절만 제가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새한글 번역본으로 제가 읽어드릴 건데 한번 들어보십시오. 그때 많은 사람들이 걸려 넘어질 겁니다. 서로를 넘겨주고 서로를 미워할 겁니다. 마지막 때 일어난 일들의 한 부분을 묘사해 드렸습니다. 이 부분은 예수님이 짚고 넘어가셨다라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서로 사랑하지 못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결론적으로는 서로 사랑하지 않는 것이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는 것까지 이어지게 된다라는 부분을 강하게 질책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임하면 우리는 우리 자신의 행동을 먼저 짚고 떠올려 봐야 합니다. 내가 듣기 싫은 말이라고 해서 나한테 기분 나쁘게 했다고 해서 나한테 말하는 그 사람에게 따지고 덤벼들기보다는 우리는 이 두 가지를 염두에 두셔야 하는데요. 첫째는 나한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이 누구인가? 누가 나한테 이런 말을 해주는가? 그 사람을 살펴보아야 합니다. 이 사람이 나를 살리고 나를 세우고 내가 잘 되기를 바래서 이야기하는 건지 아니면 진짜 나를 궁지에 빠뜨리고 멸망하게 하려고 하는 건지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먼저 점검해 봐야 합니다. 두 번째는 그 말씀을 들은 나 자신입니다. 이 두 가지가 굉장히 우리가 좀 적용해야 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는 여러 칭찬이 있었지만 하나님의 그 책망하시는 그 한 가지를 기억하고 회개하여 다시 책망에 이르지 않도록 우리는 염두해야 하고 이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앞에 99가지를 다 잘했는데 이 한 가지 때문에 하나님이 금촛대를 옮기고 교회를 떠나시는 그런 무서운 일들이 이 에베소 교회 안에 말씀하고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그냥 지나치서는 안 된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 에베소 교회가 처음 사랑을 버렸다라는 책망을 듣고 또 그 뒤에 보시면 하나님의 칭찬이 이어져요. 니골라당의 그 행위를 미워한다라고 얘기해요. 이 니골라당의 행위를 미워했다라고 하는 것을 쉽게 오늘 우리말로 표현하자면 세상 속에서 타협의 여지가 있는 우상 숭배와 음행, 음탕함 이런 것을 미워했다라고 칭찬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즉 주님이 미워하는 것은 에베소 교회도 함께 미워했다라는 것, 그것을 주님이 잘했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국 교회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라는 결론을 짓습니다. 말씀을 듣고 지키고 행하는 사람에게 요한계시록 1장 3절은 복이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것은 꼭 기억하고 넘어가셔야 합니다. 한번 좀 저를 따라해 주실까요? 이 땅의 교회는 완전한 교회가 없다. 이 땅의 교회에는 완벽한 교회, 완전한 교회가 없다라는 것을 인정하고 넘어가십시다. 칭찬이 있으면 책망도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기 때문이죠. 우리는 이것을 인정하면서 우리의 연약함을 주님께 내어드리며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귀가 항상 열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서 세 가지를 지키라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한 번만 더 따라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기억하라, 회개하라, 순종하라. 이 세 가지를 우리도 잘 기억하십시다. 나를 책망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라라는 거예요. 그리고 회개하고 순종할 수 있는 하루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 세 가지를 잘 지켜 이 모습을 기억하고 하나님께 아낌없이 칭찬받는 오늘 하루로 살아갈 수 있기를 또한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가 처음 주님께 받은 그 사랑을 빼앗기지 마시고 손잡는 교회 안에서도 서로 마주하고 있는 그 성도들과 서로 사랑하면서 우리 교회를 주의 말씀으로 세워나가고 우리 교회를 지키는 일에 서로 사랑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7절 말씀 한 번만 같이 읽고 마치겠습니다. 7절 같이 읽으시죠. 시작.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하나님의 낙원에 있는 생명나무의 열매를 주어 먹게 하리라. 아멘. 우리가 오늘 다 받아 드시면서 승리하는 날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